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 2학년 김수아.
고지원입니다.
오늘은 개강을 해서 학교에 가볼 거예요.
와, 너무 좋다.
<laughs> 그럼 학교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네, 이렇게 강의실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여기서는 어떤 수업을 듣죠?
네, 우선 102호에서는 특수교육학개론, 유아교과 논리 및 논술, 유아사회교육을 듣는다고 해요.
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특수교육학개론은 어떤 과목이죠?
네, 저도 잘 모르는데요. 아마 시리가 알려줄 거예요.
시리야!
특수교육학개론은 교직 필수 과목으로 2학년이 되면 배우는 과목입니다. 특수아동과 특수교육에 대한 이해, 장애 영역별 특성과 그에 맞는 교수 방법 등 특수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는 과목입니다.
이제 1교시가 끝났네요. 다음은 무슨 과목이죠?
네, 유아교과 논리 및 논술인데요. 이 과목에 대해서는 빅스비가 알려줄 거예요.
Hi 빅스비!
유아교과 논리 및 논술은 전공 필수 과목으로 이 과목 역시 2학년이 되면 수강하게 됩니다. 유아의 논리와 창의성 발달을 촉진할 수 있는 다양한 교수 방법과 교육자료 등에 대해서 알아보고 발표하는 수업입니다.
이제 다음 교시가 끝나고 점심을 먹을 거예요.
다음 교시는 유아사회교육이래요. 이 과목에 대해서는 기가지니가 설명해 줄 거예요.
기가지니!
유아사회교육은 전공 선택 과목으로 이 과목 역시 2학년이 되면 배우는 과목입니다. 정서, 애착, 자아개념 등 유아의 사회정서 발달에 대해 배우고 모의 수업을 통해 지도 능력 또한 기를 수 있는 과목입니다.
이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뭐 먹지요?
오늘 한식 어때요?
좋아요. 그럼 저희는 한식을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egin!
이제 밥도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남은 수업 들으러 다음 강의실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뿅! 휴, 이렇게 강의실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여기서는 어떤 수업을 듣죠?
네, 명원 2045에서는 영유아 교수 방법과 아동미술을 듣는다고 해요.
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영유아 교수 방법은 어떤 과목이죠?
네, 저도 잘 모르는데요. 아마 구글홈이 알려줄 거예요. 오케이, 구글.
영유아 교수 방법은 전공 선택 과목으로 이 과목 역시 2학년이 되면 배우는 과목입니다. 유아의 발달적 특성과 그에 적합한 교수 방법에 대해 배우고 모의 수업을 통해 상황에 맞는 교수 방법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과목입니다.
와, 드디어 마지막 한 교시만 남았어요. 마지막 교시는 뭐죠?
이번 과목은 아동미술인데요. 이 과목에 대해서는 카카오미니가 알려줄 거예요. 헤이 카카오.
아동미술은 전공 선택 과목으로 이 과목 역시 2학년이 되면 배우는 과목입니다. 유아미술의 개념, 필요성, 영역 구성 등 미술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배우고 모의 수업을 하는 수업입니다.
오늘 이렇게 수업이 모두 끝이 났는데요. 저희는 통화로기 때문에 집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